집중의 문제라고 봐야죠.
벤치타임아웃. 지금 흰 공이란 말이에요. 어떤 것을 구사를 할 수가 있을까요?
일단은 그 노란 공 오른쪽으로 공을 맞추는 건 좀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two bank는 지금 노란 공 때문에 지금 당점이 지금 보이질 않고요.
네, 브릿지가 쉽지가 않죠?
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노란 공의 왼쪽을 얇게 하단으로 맞춰서 길게 이렇게 공을 보내는 형태가 있거든요.
까다롭네요. 예.
거의 뭐 그리는 그림이고, 또 하나가 이제 뱅크샷으로 되돌려서 노란 공의 오른쪽 면을 적절하게 맞추는 거죠. 이거는 이제 하단 당점이 내려가서 one에서 two 갈 때 커브까지 나면서 길게 가야 됩니다.
네.
커브 났어요?
났어요. 와, 하지만
어우, 네네네.
됐어요. 이야, 지금은 정말 난구를 잘 풀었습니다.
네. 지금 뭐 하나 딱 있다면 바로 이 길밖에는 지금 쓸만한 길이 없었던 거죠. 가다가 한 번 더 휘어지죠. 남을 뻔했어요, 지금.